지난 주말 국내에서 가장 관심이 쏠린 토트넘이 아스날과의 북런던 더비에서 무참하게 패했는데요. 무엇보다 손흥민이 제대로 활약하지 못해 국내 팬들의 아쉬움을 샀습니다. 그런데 현지에서는 북런던 더비 못지않게 화제가 된 더비가 있었는데요. 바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 맨체스터 시티가 붙는 맨체스터 더비입니다. 맨체스터 더비에서는 맨체스터 시티가 홀란드가 해트트릭을 하며 맨시티를 6대3으로 꺾으며 골잔치를 벌였는데요. 역시나 홀란드는 괴력을 발휘하며 거의 맨유를 가지고 놀았다고 할 만한 활약을 보여줬습니다. 전반에만 4골을 준 맨유의 수비는 거의 조롱거리 수준이 되었고 홀란드와 필 포든, 데브라위너를 앞세운 맨시티의 압도적인 공격력은 찬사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 경기가 끝난 후 한국의 축구선수와 K-팝 아이돌까지 거론되면서 맨체스터 더비 후 한 한국 선수의 이름이 연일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지금부터 맨체스터 더비에서 왜 한국이 예상 밖 등장을 하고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2일 맨시티의 경기에 맨시티의 찐팬으로 알려진 K-팝 대표스타 선미가 경기를 직관하고 케빈 더 브라위너와 인증샷을 찍어 화제가 되었습니다. 맨시티에서 기획한 이 이벤트는 지구 반대편에서 맨시티의 뜨거운 응원과 사랑을 보내고 있는 한국 팬들에게 선물을 안겨줬습니다. 맨시티의 한국 사랑은 이미 유명한데요. 맨시티는 한국 팬들에게 매년 새해 인사를 빠짐없이 챙기고 어린이날이나 명절 등에도 한국어 인사를 빠뜨리지 않고 있습니다. 지난 2018년 맨시티 미드필더 베르나르도 실바는 한국말로 수능을 앞둔 한국 수험생들에게 응원 메시지를 보내기도 했는데요. 과거 박지성이 맨유에서 뛰었기 때문에 맨유 팬들이 국내에서는 많았지만 이후 국내에서도 맨시티의 팬들이 엄청나게 늘어났습니다. 또한 우리나라의 기쁜 일, 슬픈 일 가리지 않고 함께 웃고 울어주는 정성은 물론 선수단까지 동원하여 한국 팬들을 살뜰하게 챙겨주고 있습니다. 이에 한국 팬들은 맨시티를 열정적으로 응원하고 있는 것인데요. 맨시티는 EPL 우승컵을 들어올린 2017-2018 시즌과 2018-2019 시즌에 한국을 찾았는데요. 트로피 투어는 각각 서울 상암 월드컵 경기장과 올림픽공원 만남의 광장에서 이뤄졌습니다. 팬들은 눈앞에서 실제 맨시티가 들어올린 트로피를 볼 수 있었으며 영국에 가지 않고도 현장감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 때문에 국내에서는 맨시티 선수들에게 한국식 이름을 붙여줬는데 손흥민과도 친한 월드클래스라 불리는 케빈 데 브라위너에게는 덕배라는 이름을 붙여줬습니다. 맨체스터 시티의 열렬한 팬으로 잘 알려져 있는 선미도 지난 2019년 9월 인스타그램에서 케빈 데 브라위너에 대한 열광적인 팬심을 자랑하기도 했는데요. 당시 선미는 브라위너의 게시물에 브라위너의 한국식 별명인 덕배는 최고야라는 댓글을 공개적으로 달아 눈길을 끌었는데요. 이번 맨시티 경기를 관람한 선미는 브라위너와의 인증샷으로 성덕이 되었습니다.
선미와 브라위너의 인증샷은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 뉴스들도 앞다투어 보도했는데요. 외국 한류 전문 매체 올케이팝과 케이팝 뉴스에서는 선미가 브라위너와 함께한 인스타 사진을 게시하며 자세하게 보도했습니다. 이 매체는 케이팝 스타 선미가 약 40만 파운드의 가장 높은 주급을 받는 맨시티 선수인 케빈 더 브라위너 옆에서 귀여운 포즈로 함께 사진을 찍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인증샷은 선미의 인스타와 맨시티의 트위터에 업로드되며 해외 팬들이 난리가 났는데요. 선미의 인스타는 약 50만 개의 좋아요를 기록하고 있고 전세계 팬들은 둘의 만남이 초현실적이라며 뜨거운 반응을 보였습니다. 맨시티에서 선미라니 너무 초현실적이야. 마치 포토샵한 것 같은 느낌이네. 내가 브라위너와 같은 벨기에 사람인 게 자랑스럽네요. 이건 선미가 벨기에에 오겠다는 신호와 다름없다고요. 나는 그녀가 축구를 이렇게나 사랑하는지 몰랐어요. 선미가 내 고향인 맨체스터에 있었다니 믿어지지가 않아. 그녀는 가장 성공적인 소녀 팬이에요. 축하해요. 와, 선미가 맨체스터에 있었다고? 회사를 쉬고 경기장에 갔어야 했는데 선미가 홀란드와 포든이 맨유를 깨부시는 걸 목격했네요. 라고 하며 팬들은 선미와 브라위너가 함께 찍은 사진에 부러워하고 성덕이라며 축하해줬습니다. 특히 선미는 경기 전 맨시티의 선수들이 차에서 내려 경기장 안으로 들어가는 모습을 촬영한 영상을 올렸는데요. 이 영상에는 전 세계 축구 팬들에게 가장 핫한 홀란드의 모습도 담겨있어 해외 팬들은 열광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와, 이거 선미 계정이었어? 맨시티 공식 계정인 줄 알았다는. 아니, 근데 선미가 정말 우리 벨기에 선수 중 한 명에게 반해 있다고? 난 댓글을 보고서야 선미 계정인 줄 알았다니깐. 하, 왜 갑자기 K-팝 아이돌과 스포츠 열풍이지? 세비야와 솔라, 맨시티와 선미. 그리고 일본에서는 윤기와 농구라니. 나는 맨시티를 사랑하고 K-팝은 최고예요. 와, 내가 살고 있는 이곳에 K-팝과 맨시티가 함께 크로스하고 있다고 라고 뜨겁게 반응하며 이 영상이 선미 계정인 것에 놀라움을 금치 못하고 맨시티가 K-팝과 콜라보한 영상에 즐거워했습니다. 선미가 맨체스터까지 날아가 응원한 맨시티는 라이벌 맨유를 6대3으로 격파하였는데요. 이로써 맨시티는 6승 2무로 무패 행진과 함께 2위 자리를 유지했습니다. 최고의 경기를 보여준 맨시티는 이날 더블 해트트릭이 탄생했는데요. 홀란드와 필 포든이 주인공이었습니다. 특히 홀란드는 홈 3경기 연속 해트트릭을 기록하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선미와 함께 사진을 찍은 케빈 데 브라위너는 이날 2도움을 추가하면서 올 시즌 EPL 8도움을 기록, 어시스트 단독 1위에 올라섰는데요. 이뿐만 아니라 케빈 데 브라위너는 EPL 역대 도움 기록에서도 다섯 손가락 안에 들게 됐습니다. 이날 맨시티의 대승으로 선미는 맨체스터 시티의 승리의 여신이 되었는데요. 맨시티는 축구 실력뿐 아니라 축구 팬들을 챙기는 팬 서비스도 뛰어난 클럽으로 팬들에게 열광적인 반응을 이끌어냈습니다. 한편 이번 맨체스터 더비에서 대패한 맨유는 수비력이 형편없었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맨유는 올 겨울 또는 내년 여름 수비진들의 대수술이 필요하다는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괴물 수비수로 거듭난 김민재의 이름이 지속적으로 거론되고 있는데요. 맨시티와의 경기에서 맨유는 라파엘 바란과 리산드로 마르티네스가 중앙 수비 조합으로 선발 출전했습니다. 그러나 파괴력이 넘친 맨시티의 공격력을 막아내는데 역부족이었는데요.
전반 40분에는 바란이 부상으로 빅토르 린델레프로 교체됐지만 경기 내내 수비의 안정감은 회복되지 않았습니다. 3일 이탈리아 매체 일마티노는 김민재는 뚫을 수 없는 만리장성에 버금가는 모습이라며 현재 김민재는 빅클럽들에 의해 면밀히 감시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또한 맨유가 김민재의 활약을 관찰하고 있다 라고 덧붙였는데요. 영국 데일리 메일도 맨유의 김민재 영입설을 언급했습니다. 데일리 메일은 김민재는 세르히오 라모스와 파비오 칸나바로 같은 영감을 주는 선수다. 강한 모습을 보유했고 프리미어리그에 완벽하게 맞아 떨어지는 선수라고 했습니다. 더불어 데일리 메일은 김민재가 나폴리의 핵심 선수로 자리 잡았다며 김민재에 대한 칭찬을 아끼지 않았는데요. 김민재는 세리에 A 7경기와 유럽 챔피언스리그 2경기 출전 만에 올 시즌 리그 선두에 올라있는 나폴리의 핵심 선수로 자리 잡았다. 쿨리발리는 폭발적인 피지컬을 보유하고 있고 전술적인 이해도가 높다. 김민재는 직접적인 공격을 선호한다. 몇 경기 만에 세리에 A 팬들이 김민재의 강인함을 느끼게 됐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김민재는 무엇도 뚫을 수 없는 단단한 댐을 만들고 싶어하는 감독들에게 매우 이상적인 선수다. 김민재는 맨유의 캡틴 해리 맥과이어와 비교되지만 김민재가 더 집중력이 뛰어난 선수로 평가되고 있다. 맥과이어가 극복하기 쉽지 않은 문제라고 평가했습니다. 또한 인터밀란의 레전드 수비수 베페 베르고미도 지난 3일 김민재에 대해 극찬했는데요. 베르고미는 김민재에 대해 김민재 영입 당시 의구심에 들었던 것이 사실이지만 나는 그를 군인 소년이라 부르고 있으며 절대 실수를 하지 않는다라며 찬사를 보냈습니다. 이어 쿨리발리가 빌드업 면에서 더 낫지만 수비를 봤을 때 김민재가 훨씬 신중하며 이는 수비수에게 가장 중요한 덕목이다. 김민재도 실수가 있을 수 있지만 여전히 잘하고 있다라며 큰 기대를 했습니다. 김민재를 비롯한 손흥민과 이강인 등 유럽 리그에 진출한 우리나라 선수들이 빅리그의 러브콜을 받고 있어 축구 팬들은 연일 행복해하고 있는데요. 또한 팬들은 높아진 위상의 K-팝과 유럽 축구가 함께한 콜라보 이벤트에도 놀라워하고 즐거워하고 있습니다. 팬들은 K컬처가 전 세계 여러 분야들과 콜라보하여 더 많은 이벤트로 이어져 한국의 문화가 더욱 더 뻗어나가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극적인이었습니다.